안녕하세요. 강성식 건강먹거리입니다. 이번에는 구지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송 대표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지뽕, 이거는 지금 현재 꾸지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꾸지뽕은 원래 이렇게 이제 가시가 있어요.
예.
원래 이렇게, 예, 가시 보시면은 가시가 있는데, 이제 저희들이 가시가 없는 구지뽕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가시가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거의 단점은 뭐냐?
예.
가시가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마음대로 이 나무를 만들 수가 없어요.
예. 다룰 때 좀 힘들죠? 딸 때도 그렇고.
예, 하고 열매가 열린다고 해도 여기에서 암놈, 쏨놈을 가려야 돼요.
예. 또요?
예, 근데 이제 그거, 그렇죠.
암나무, 수나무 따로 있어요?
이게 지금 같은 씨앗을 뿌렸어도 나무 모양이 약간 다릅니다.
예.
저희도 그게 아이러니한데, 지금 현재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가시가 이렇게 많은데, 이제 올 봄에 씨앗을 파종한 겁니다.
예. 예. 아, 씨앗으로 실생이네, 그러면.
네. 예, 그렇죠. 씨앗을 파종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지금 가시가 뭐 엄청나게 이렇게 달려 있죠.
네.
근데 이것을 이제 가시 없는 구지뽕으로 만들려면은 내년 봄에 가시가 없는 가지를 갖다가 저희가 이제 구지뽕 과수원을 제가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 가지로 접시를 만들어서 이제 내년 봄에 한 요 정도를 잘라요.
예. 예.
이렇게.
오케이.
요 정도.
예.
요 정도 자른 다음에 가시 없는 가지를 접목을 하면은 이제 가시 없는 구지뽕이 되는 겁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이렇게 가시 없는 구지뽕.
아, 그렇죠. 가시 없는 구지뽕을 만들고 접목을 함으로써 열매가 열리는 기간 자체가 한 3년 내로 다 열려요.
네. 예.
근데 이거는 지금 현재 암놈인지 쏨놈인지도 모르지만 이건 이제 열매가 열리려면은 한 7년, 6년, 7년이 걸려요.
예. 호두나무도 그러더만 또 그러네, 얘도.
그렇죠. 근데 이제 이거는 첫째가 이게 나무가 자세히 보시면 딸릴 거예요.
예.
이렇게.
그냥
요거 비춰보시고 이거 비춰보시면은, 예,
가지 크기, 뭐, 가시 크기도 틀리고.
색깔도, 예, 색깔도 다른데 이게 균일성이었기 때문에 이걸 심으면 뭐가 암놈이 될지 쏨놈이 될지 모릅니다.
예, 그러네. 예.
근데 이제 그렇죠.
열려봐야 하는구만요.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 매디가 짧은 거는, 이 가시 매디가 짧은 거는 암놈이고, 가시 매디가 좀 길고 가시가 큰 거는 쏨놈이에요.
예. 예. 예.
제가 언뜻 보기에는.
요것도, 예.
그런데 이거로는 우리가 열매를 수확하기도 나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하고 이거하고 심었는데 나무 가지를 먹었다.
예. 예.
그러면 이게 균일성하고 통일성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접목한 가지는 우리가 물도 끓여 먹고 우리가 즙도 내려 먹고 이런 걸 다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균일성하고 통일성이 없기 때문에 이걸 먹어서 좋은지 이 나무를 먹어서 좋은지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일반 사람들이 산에 가서 그냥 구지뽕을, 예?
네. 예.
구지뽕을 벼먹는데 그거는 뭐 암놈인지 씀놈인지도 모르고 막 벼먹으면 이게 이걸 먹어서 좋았는지 저걸 먹어서 좋아진 건지 건강이 그걸 모르기 때문에 혹시나 우리가 이제 약용으로 쓰시려면 무조건 접목한 걸, 잎새기를 드시던, 예, 잎새기를 드시던 우리가 가지를 드시던 뭐 열매는 뭐 큰 차이는 없는데 그런 데에서 문제성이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네. 검증된 거. 예.
그래서 이제 이따가 후편에서는 이제 이어서 이제 접목한 이제 꾸지뽕을, 예, 가시 없는 걸 이제 보러 갈 겁니다.
예. 예, 후반부에, 예. 가시 없는 것. 아, 그래요? 그럼 요 밭은 아니고 이웃에 있는 밭 중에 이건 그러면 씨 뿌려서 1년생 접목하기 전 밭, 실생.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야 이제 우리 소비자, 구독자 여러분들이 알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전편을 한 거예요.
그럼 좋지요. 예.
그래서 이제 내년 봄에 여기다 접목을 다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잘라서 내년 봄에, 예, 이렇게 잘라서 한 6cm, 7cm 정도 잘라요.
예, 예. 예. 아까 잘라서. 예.
이렇게 잘라서 접목을 하면은 가시 없는 구지뽕이 되는 겁니다.
그럼 요 구지뽕은 2년 만에 심을 수 있는 모종이 나오네, 묘목이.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이제 2년 만에 나오는데 거기서도 이제 안 크면은 또 이제 1년을 더 묶을 수도 있죠. 예, 예.
좀 시원찮은 모종은 또 키울 수 있다.
근데 이제 지금 여기 상태에서는 묘종은 훌륭합니다.
예.
지금 예, 실생이, 예, 접목 붙이기에 딱 좋아요.
이 정도면 잘 큰 거지요?
너무 가늘으면은 쉽게 말해서 초등학생이 나오는데 요 정도면은 중학생, 대학생이 나올 수가 있어요.
예. 요 정도면 접목하기 괜찮다.
고등학생이, 예, 굵게. 하고 나무가 잘 클 수 있는 여건을 갖고 있다 이거죠.
네, 출발이.
그러면은 이제 뭐 가시 없는 구지뽕은 제가 심는다고 하면 무조건 심지 말라고 해요.
예. 가시 없는?
가시 있는 거는, 가시 있는 거는 그렇죠.
있는 건? 이유는 왜 그러죠?
이거 필요성이 없는 거예요, 지금은.
불편하고 뭐 효능 그런 것 때문에.
그렇죠. 열매가 언제 열릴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약용으로 드셨을 때도 이게 통일성하고 균일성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심지 말라고 하고, 한 그루를 식재하더라도 가시 있는 거를 가시 없는 것으로, 가시 없는 나무를 식재하는 것이 좋죠.
예. 예. 좋다.
상당히 좋죠.
그러면 가시 없는 거 송림농원에서도 만들겠지만 만든 것은 암수 구별이 없는데도 다 열리나요?
예. 예. 예.
어때요?
그렇죠. 우리 오디 생각하시면 되지.
아, 수분수 없어도?
오디도 이게 우리가 접목한 거는 거의 암수가 없어도 다 열리지 않습니까?
예, 예.
그죠?
그렇죠.
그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순나무는 그러면 안 열리는, 열리기는 열리는데 조금 열리는.
순나무는 안 열리든지 아니면 열었다가 5월 말에서 이제 접목을 해서도 또 순나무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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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5월 말에서 6월 초가 되면은 전화가 많이 와요, 저한테.
네.
왜 그러냐? 저한테 묘목도 안 사고, 예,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안 사고. 예.
이게 암나무인지 쏨나무인지. 그러면 이제 이거를 정확하게 개발한 전문 농가는 정확하게 열매가 열리는 나무를 거의 다 파는데, 그렇지 않고 주먹구구로 막 접목을 하신 분들이 있어요, 무조건.
예. 예. 실제로? 예.
그러면은 이게 열매가 안 열리는 나무가 한 몇십 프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전혀 안 열려요, 순나무는?
그렇죠.
안 열리고 그 다음에 열렸다가도 5월 말에서 6월 초에 노랗게 변하면서 떨어져요.
예.
그거는 순나무입니다.
순나무.
예, 항상 그렇습니다.
저는 보지를 못해서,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시려면 5월 말에서 6월 초에 이제 수염이 없고, 일단 수염이 없어요.
열매 상태.
순나무는 그래서 노랗게 노랗게 변합니다.
순나무는.
그러면서 6월 초경에 5월 말이나 6월 초경에 다 낙과가 돼요.
걔는 그때 저기 수분만 해주고 낙과되는가요? 왜 그러지?
그렇죠. 그건 잘못된 거죠. 잘못된 나무죠.
어쨌든, 예.
그거는 뭐 이제 가세뽕이라고도 하는데, 그거는 열매가 이제 생기기만 하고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래서 무슨 묘목을 구입을 하시든지 무조건 전문 농가에서 식재하는 것이, 예, 묘목을 구입을 해서 식재하는 것이 진짜 이거는 제대로 된 묘목을 판매를 하니까 그런 데서 묘목을 구입하는 것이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예. 검증된 거. 구지뽕의 경우는 특히 더.
그렇죠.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는 이제 마무리를 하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가시가 이렇게 많다.
예. 예. 없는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방금 전에 보셨던 그 밭하고 여기는 새로 접목해서 가시가 없는 구지뽕입니다. 한번 더 이어서 말씀해 주세요, 대표님.
예, 예, 예. 지금 현재 이렇게 보시면은 가시가 하나도 없잖아요. 이렇게. 제가 손으로 문대죠.
예, 그러네.
예.
아까는 날카로워서 벅찼는데.
날카로워서 이렇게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현재는 가시가 하나도 없어졌어요. 없죠?
잠시만요. 예.
가시가 없죠?
요게 가시 없는 구지뽕.
예. 하고 잎사귀도 지금 현재 이렇게 크잖아요.
예.
그죠?
네, 예.
감잎처럼 생겼죠?
그러네. 좀 모양이 다른 것 같아.
예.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아유, 감잎처럼 커갖고 이게 감나무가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 이건 접목을 했기 때문에 이런 나무를 제가 접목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예. 밑에 볼까요? 접목한 부위.
예, 접목.
예.
이게 이제 5월경에 제가 접목을 했어요. 5월경에 접목을 했는데 5월경에 접목을 해서 이렇게 큰 겁니다.
키를 넘겼네, 일단.
예, 예, 예.
예.
그리고 굵기도 상당히 굵지 않습니까?
예. 예, 국내.
튼실하니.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이걸 이제 오늘 13일이죠?
예.
예, 15일경에 이제 굴취를 한단 말이에요.
예, 오늘 11월 13일. 예. 아, 이틀 뒤에 그럼 캔다는 얘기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이게 잎새기가 달렸는데 지금 뜸이 지금 안 들었는데 왜 이걸 캐냐?
여기는 좀 달렸네. 예.
근데 지금 다 지금 잎새기가 노랗게 살짝 변했잖아요.
예, 낙엽 지기 전에.
이게, 예, 그러면 낙엽이 거의 다 졌어요. 뜸이 다 들은 겁니다. 그러니까 포크레인을 캘 때 이렇게 흔들으면 다 떨어져요.
예. <laughs> 잘 떨어져. 이제 때가 됐구만요.
예, 이런 식으로 때가 돼서 이런 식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나무를 빨리 캐고 싶어도 제대로 된 묘목을 캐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제 잎새기가 거의 다 진 다음에 캐는 게 나무한테는 상당히 이롭죠.
예. 예. 시간.
왜냐면 우리가 밥을 다 안 된 상태에서 먹으면 밥이 맛이 없잖아요.
근데 나무도 똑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구지뽕으로 제가 이제 옛날에 뭐 저 방송국에도 몇 번 나왔어요.
네.
뭐 6시 내 고향도 나오고 이제 지역 방송도 나왔는데, 이제 이 구지뽕이 이제 건강에는 상당히 좋아요.
예, 출연도 하셨다고 그랬어요. 예, 예. 네. 예. 어떤 쪽에 많이 좋다고 그래요?
아, 이제 여성들도 그렇고 당뇨, 뭐 혈압, 그 다음에 우리 여성 부인병, 여성 부인병이라면 뭐 생리통도 있고, 이제 뭐 이런 말을 쓰면 안 되겠지만 뭐 자궁 근종도 있고, 예, 그 다음에 자궁암도 있고, 거기에 대해서는 거의 우리나라 식품적인 데서는 최고입니다.
당뇨. 예. 아, 그런 쪽이 좋아요? 예. 예, 뭐 요즘 많아요. 예. 아, 구지뽕 자체가 그게 열매만 그래요?
예, 구지뽕이에요. 예, 예, 예.
아니면 다른 부위도 그래요?
근데 이제 가지는 이렇게 이제 절단을 해서 즙을 내 먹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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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즙도 제가 다 실험을 했죠.
아, 이것도 끓여서요?
그 다음에 예전에는 또 기름도 짜봤죠. 제가.
가지로?
예, 예. 기름도 짜보고, 그 다음에 뭐 즙도 내려 먹어보고, 이제 열매로는 이제 지금 어떠냐, 제가 판매하는 거는 맨 처음에 이제 이 가지로 갖고 여기 한 7cm 간격으로 잘라요, 이렇게.
예. 예. 예.
그래서 한 7kg 정도, 7kg, 예, 예, 7kg를 딱 맞추는 거예요.
7. 아, 자른 걸 7kg. 예.
그래서 건조기에다가 딱 넣으면 한 4kg가 나와요.
예.
이게 왜냐면 이걸 보관을 하려면은 건조기에다 말려야 되니까, 건조한 다음에 이제 우리 양파자루 같은 데 담아놨다가 우리 마늘 이렇게 걸어놓듯이 걸어놨다가 그 이제 그거로 즙을 딱 한 솥을 내리는 거예요.
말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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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이제 대추로 한 건대추 한 200g 그렇게 해서 제가 당뇨 있으신 분들한테 이제 막 줬어요, 샘플링을.
예. 네. 그냥 한번 더 먹어봅시다.
예.
이 저기 줄기를.
그렇죠.
예.
즙 내린 거를 막 실험을 했어요.
예.
그래서 뭐 효과를 많이 보셨는데, 이제 이거 가족 건강을 위해서 이거는 뭐 필수적으로 좀 심으셔야 돼요.
네. 예. 뭐 예를 들어서 4인 가족이다 그러면 몇 그루면 될까요?
예. 예. 그거 뭐 5그루면 충분하죠. 근데 이제 뭐 한, 예, 10그루고 20그루 이렇게 심어서 지인들한테, 뭐 지인들이나 아니면 가족들, 뭐 사촌, 뭐 이제 이종사촌, 고종사촌 다 있는데, 이제 땅이 없어서 이제 못 심는 분도 많지 않습니까?
실컷 먹을 것 같은데. 주변. 예, 예. 예.
심고 싶어도.
그럴 수 있죠. 예, 예.
그렇죠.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그렇다고 해서 이거 농약을 많이 치는 게 아니잖아요, 얘는. 네.
얘는 그 병충해 강한가요?
그렇죠. 농약을 별로 안 쳐도 상관이 없고, 저는 지금 현재 이제 가지 같은 거는 즙을 안 내리지만 열매로 이제 즙을 내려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장점이네. 예. 예.
열매로. 제가 과수원을 하고 있으니까.
열매로. 예, 예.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는 가족 건강을 위해서 이제 심으면은 추천할 만한 품목입니다.
추천할 만한, 예.
이제 예민하게 뭐 가지도 먹고 잎도 먹고 뭐 다 먹을 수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열매만 먹어도
예. 열매 많이 열리는 것 같더라고요.
엄청 열리죠.
맛도 있고.
예. 그래서 이제 즙을 내려서 먹으면 장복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즙 내려서 진짜 꾸준하게 6개월 정도만 먹으면은 이제 자기 몸 변화가 좀 확실하게 있을 겁니다.
예. 예. 이게 아까 말씀에 온한식품이라겠죠?
예. 따뜻한 음식이죠, 이것도요. 따뜻한 음식이기 때문에 우리 여성분들이 여기가 차면 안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예. 아무래도 따뜻하면 좋지요.
예. 그래서 따뜻한 음식이라 제가 옛날에 이제 우리 손님들 오면은 구지뽕즙을 계속 먹었어요.
예.
저도 먹고 손님도 먹고. 그러다 보면 제가 어떤 때는 한 8봉까지 먹는 때가 있어요, 하루에.
예. 네. 하루에, 예.
예. 왜냐면 제가 안 먹으면 손님들이 안 먹는 경우가 있어요.
예, 뭐, 예. 뭔 얘기인지 이해가 갑니다. 예, 예.
이죠? 그러면 그렇게 먹어도 탈이 없습니다. 따뜻한 음식이라. 그래서 이제 지금도 이제 뭐 조금씩 생각날 때 먹고, 이제 저도 꾸준히 먹여야 되는데 어떻게 하다 보면 팔다 보면 제 먹을 게 없어.
예. 아,
그래서 이제 이걸 드셔본 분들이 자꾸 재구매를 해요. 재구매를.
그래요?
근데 이제 꼭 예전에 이제 제가 집을 팔 때 어떤 식으로 했냐면 딱 한 팩을 먹어요.
예.
그러면 당뇨 있는 분이 확 내려가. 뭐 한 200에서 한 150으로, 뭐 180으로 내려가면 또 안 드셔.
예. 원래 대부분 그래요.
예, 이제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제 개선됐는데 또 다시 그게 안 되죠.
개선되면 또 잊어먹어.
그죠? 꾸준히 드시면은 이제 효과가 있을 겁니다. 뭐 당뇨에 좋은 게 뭐 강 대표님도 알겠지만 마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약혼도 있고, 돼지감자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많지요. 예. 예. 예.
그거는 자기에 맞는 음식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그걸 선택해서 드시면 됩니다.
그중에 구지뽕도 좋은 약재 겸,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이거는 뭐 가지도 우리가 편안하게 말씀드리면 가지를 요걸 잘라서 밥 뭐 2개나 3개 해갖고 이게 이제 냄새 제거도 잘 되거든요.
예, 예, 네. 냄새 제거, 예.
예, 요 정도 굵기에 뭐 2개, 3개 잘라서 밥하는 데 넣어도
나쁘진 않겠네.
예, 맛있어요. 밥맛이 다릅니다.
나 그 처음 들어보는 얘기인데 그것도 괜찮겠어요.
예. 그하고 이제 우리가 닭백숙 할 때 우리가 엄나무를 넣지 않습니까?
예, 예.
이것도 넣으면은 진짜 뭐 냄새 제거는 확실합니다.
그럼 얘가 약용 약재면서 몸에 괜찮은 걸로 그냥 약재로 써도 되겠네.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엄나무 백숙을 한다든지 아니면 수육 같은 거 할 때 약간 냄새 제거할 때 이걸 넣으시면은 효과가 있습니다.
구지뽕 나무도 좋다.
식당 하시는 분들은. 예.
이파리는 혹시 써보신 적은 없어요?
잎사귀는 이게 이제 나무가 크는 때에 따야 되니까 이제 뭐 써먹을 수도 있어요.
예. 좀 스트레스 주겠구만.
이걸도 이제 차로 해 먹고 이제 이렇게 하는데 열매 열리는 거는 강제적으로 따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죠.
그래서 이제 이걸 잎사귀를 쓰려면은 초봄에 처음에 나오는 거, 한 5월 말 6월 초 이때 나오면 잎사귀가 부드러워요.
예,
그때는 그거로 갖다가 우리 녹차 하듯이 볶음을 하든지 말려서 갈든지 이렇게 해서 이제 차로 드실 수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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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묘목 설명하다가 지금 이제 어떤 그 약장사까지 되셨는데, 이 묘목은 그러면 그 2년 만에 지금 이제 접목해서 1년 키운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언제 심는 게 좋고 가격대는 어떻게 하고 상품 구분은 어떻게 하세요?
아, 이제 큰 거는 특묘로 들어가는 거고, 굵은 거는.
예, 이것도 상중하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특묘, 상자, 중자, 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심는 시기는 이거는 캐서 이게 생명력이 강해요.
그리고 심는 시기는요? 네.
그래서 좀 웬만한 완전 추운 지역 아니고는 가을 식재도 가능합니다.
아, 얘가? 예. 아, 가을에도? 다른 건 가을에 잘 안 권하는데 얘는 좀 강하구나.
이제 이게 생명력이 강한 나무이기 때문에 가을에 이제 권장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봄에 또 하시면 되고.
예. 얘는 그러면 아까 <coughs> 가격대는 한번 그래도 궁금해 하신 분들 계실 수 있어요.
예. 아, 가격대는 뭐 8,000원, 6,000원, 뭐 4,000원 요 정도.
아, 그 정도?
예, 예, 예.
그리고 심기 전에 사전에 뭐 해줘야 될 게 있나요?
아, 얘는 생활력이 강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거꾸로 기초공사를 안 해도 물 빠짐만 잘 되면은, 거름 나무를 심고 나서 잎사귀가 나올 때 그때 이제 거름을 준다든가 아니면 뭐 비료를 뭐 이렇게 준다든가 요렇게 해도 어느 정도 큽니다.
네. 안 해도 물 빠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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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둑만 잘 만들면.
저게 보통 이제 10주 이하로 심는 분들은 밭 한 가운데 심을 수는 없잖아요.
예. 그렇죠.
뚝 같은 데다 심어도 무난한 건가요?
이제 간격은 가운데다 심지 마시고 배수가 잘 되게끔 두둑을 만드셔서 이제 최소한 4m 간격, 가로 세로 4m 간격은 심어야 돼요.
예. 예. 네.
왜냐하면 이거는 나중에 많이 커지는 나무이기 때문에.
아, 왕성한가 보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복숭아나무나 자두나무처럼 많이 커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너무 좁게 심으면 안 됩니다.
뭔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애초부터 그걸 염두에 두고 밭둑 같은 데 심어도 큰 문제는 없다는 얘기죠?
예.
배수가 잘 되니까.
그렇죠. 하고 이제 나무에 따라서 이제 여기 접목이 뭐 덜 된 것도 있고 잘 된 것도 있는데, 예, 나무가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아무래도 이 생물이 다 그렇죠 뭐. 예, 예.
이제 여기도 있고 저 앞에도 있고, 이제 뭐 나무는 올 봄에 이제 이게 접목한 것이 한 18,000주 정도 접목을 했대요.
예, 그러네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렇게나 많이 했을까요? 그렇게 안 보여 보이는데.
그렇죠. 이게 평수가 있잖아요.
예.
요거, 요거, 요거. 근데 이제 올해는 생산량이 적은 거죠.
그런가요?
제가 보통 한 3만 주 정도를 이제 접목을 하거든요.
아, 그래요?
제가 이제 강성식 먹거리 모르시겠지만 대추 유튜브를 많이 보셨지만, 제가 이제 뭐 이제 원래 구지뽕은 옛날에 개발해 갖고 구지뽕, 그 다음에 이제 뭐 대추, 그 다음에 사과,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전국에서 또 유명한 게 호두입니다.
예. 예, 예. 예, 많이 하셨다고 들었어요. 예. 예.
호두.
호두.
네, 접목호두.
예.
그 네 가지를 추측을 해서 다른 유실수도 판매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예전에 그 엄나무도 가시 없는 거 좀 취급하셨죠?
예.
요즘도 하시나 모르겠네.
그렇지. 이제 엄나무는 제가 하다가 이제 포기를 한 게 아니라 제가 뭐 다른 거를 신경 쓰다 보니까 엄나무는 지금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
예. 예. 잠시. 예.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줄었다.
그렇죠.
예.
거의 이제 생산량을 거의 안 합니다. 왜냐하면 뭐 접목 붙이는 시기도 그렇고 요즘은 가고 이제 인력이 너무 이제 인건비는 많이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묘목 생산량을 줄이고 전문화로 가자.
다 겹치죠? 예. 아, 그런 쪽으로 가셨구나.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대추 유튜브도 찍고 대추 기술 지도도 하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뭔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예, 예,
이해됩니다. 여기는 구지뽕인데 여기가 지금 전의면이죠, 전의?
예. 아, 여기 이제 전이면이에요, 전이면.
전의? 세종시하고 가까운, 멀리까지 와서도 직접 농사 지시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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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왜냐면 이거는 병충해가 없으니까.
아, 그래서 네,
이게 접목만 하면은 한두 번만 왔다 갔다 하면 돼. 거의 소독은 안 합니다. 묘목 때도. 묘목 때도.
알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멀리까지 와서 농사를 짓고, 여기 전이가 약용수의 고장이에요.
예, 예. 아, 그래서 이것도 약용에 들어가니까,
예. 예, 약용수의 고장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전이까지 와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제 나름대로 이제 요 씨앗을 파종을 이제 할 때 씨앗만 파종을 시켜요, 제가.
그런 또 사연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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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부터는 제가 관리를 합니다.
아, 또,
왜냐하면 씨앗 파종은 전이 분들이 씨앗 파종을 잘해요.
예. 아, 여기 약용수 고장이라서 기술력이 있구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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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분을 빌려서 씨앗 파종을 시키고 나머지는 송 대표님이 다 접목부터 나중에 수확까지 쫙 다 하시는군요.
그렇죠. 예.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제가 관리를 합니다. 예. 예, 예. 제가 여기 올해 온 지가 작년에 온 게, 올해 온 게 한 세 번 정도 왔어요, 제가.
세 번만 해도 이렇게 농사 짓는데 문제 없네요.
그렇죠. 세 번 정도 왔는데, 이제 15일 날 캐고, 이제 뭐 한 5번 정도, 5번 정도면 저는 끝나는 거예요.
예, 예. 예.
가고 이제 접목할 때 왔고, 이 가지 따줄 때 왔고, 또 여름에 한번 또 8월경에 왔고, 또 이제 제가 이제 지금 온 거죠.
예, 예. 예.
내일 모레 묘목을 캐야 되니까.
15일 날 그러면은 일반 구독자분들이 혹시 묘목이 필요하다 그럴 때는 언제부터 실제로 구해서 심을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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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는 뭐 한 15일 날 굴취를 하니까 뭐 18일, 17일이나 18일경부터는 이제 출하가 가능하죠.
예. 아, 뭐 15일 하니까 한 예를 들어서 일주 뒤부터는 뭐 구해서 심을 수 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것도 매력 있는 작물이네요. 건강에도 좋고 병충해도 강하고, 이제 뭐 단가지 하나 흔히 아까 말씀은 안 했지만 그 열매가 오디 마냥 보관하기가 좀 많이 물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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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즙을 내리고 뭐 얼려서 드시는 분도 있고 한데, 제가 맛있는 과일을 좀 이것저것 먹어봤는데 이 구지뽕도 모양은 조금 비호감 비슷한데 맛은 또 달라요.
예. 당도는 좋죠. 예, 예.
아주 맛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구지뽕도 제가 올해 처음 먹어봤는데 괜찮은 그런 것 같아요. 오늘 구지뽕 묘목에 대해서 구지뽕 관련해서 효능 효과까지 다 하셨는데, 이 구지뽕이 송 대표님이 직접 다뤄본 지가 얼마나 되죠?
예.
농사 짓고 뭐 묘목 생산하고 온 게 8년?
아, 이거 한 8년 이상 넘었죠.
그러면 상당히 많이 들여다보셨네요.
예, 예. 그렇죠. 저는 이제 뭐를 하면은 좀 항상 끝까지 가잖아요.
네. 그럼 이 구지뽕도 기술지도 혹시 필요하신 분까지는 어느 정도 유선상이라도 해주실 말씀이 많겠네요.
그렇죠. 예전에는 이거를 좀 과손을 하신 분들이 좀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직접 그것도 기술 지도를 같이.
아, 그러셨구나.
강 대표님을 만나기 전에도 예, 저 혼자도 기술 지도를 다녔죠.
전에서 내용을 모르죠, 제가.
그래 이제 지금 제가 대추를 기술 지도를 자주 다니는 게 예전에 호도도 다니고 구지뽕도 다니고 다른 품목을 다녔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예, 예.
예. 그 다 연장선이구나. 어쩐지 말씀도 좀 잘하시는 것 같고, 뭐 이제,
그래서 이제 기술 지도가 가능한 거지, 기술 지도도 이거 안 다녀본 사람은 잘 못 다니죠.
예. 이 막상 해보면 쉽지가 않더라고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얼추 구찌뽕에 대해서는 좀 많이 다뤄주셨는데, 마무리 한번 치시고 구찌뽕도 뭐 한번 마무리 짓지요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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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뭐 다른 건 없어요. 이거는 뭐 농사 짓기는 편하니까 사장님들이 이제 이걸 꼭 건강을 위해서 몇 그루 심고 싶다 그러면 권장을 합니다.
예, 예.
뭐 10주 단위 뭐 이렇게는 파니까, 저희들이 이제 10주 단위는 파니까, 그 대신에 이제 이거를 진짜 내가 밭이 멀고 관리가 힘들다 그런데도 이제 심을 수가 있고, 아니면 이제 우리가 농지원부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10주 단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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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런 데도 이제 심으셔도 되고.
아, 여기 아로니아 마냥 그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
예, 예, 생명력이 좀 강한 편이죠.
아, 그러면 잡풀하고 경쟁에서도 좀,
예. 이제 어느 정도 1년만 버티면 그 다음부터는 상관없죠.
아, 1년 정도는 풀을 좀 어느 정도 제어해주면 풀 속에서도 얘가 뚫고 올라와서 덩치를 키운다?
그렇죠. 예. 그럼요. 예, 예, 예.
거름도 그렇게 많이 필요 없고,
아, 이제 첫 해는 이제 거름 주면 되죠.
아니, 그 1년 이후에.
둘째하고. 예, 예, 예.
그러면은 그 조금 뭐 신경을 덜 쓰고 방문일수가 적은데, 얘가 습하거나 뭐 건조하거나 했을 때 어느 쪽에 좀 좋은 거예요?
예. 습한 게 낫죠. 오히려 수분이 있어야 되니까, 나무가 크려면은.
아, 그러면 일반 뽕나무도 그런데 뽕자 들어간다고 얘도 습한 쪽이 더 낫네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뭐 기르는데 큰 무리가 없네요.
그렇죠.
어쨌든 오늘도 뭐 제가 채널명이 강성식 건강먹거리인데 묘목도 소개해 주면서 건강에 또 도움이 되는 이런 구찌뽕이라서 훨씬 더 제가 상당히 좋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그러면 마무리 해 주실 건데 마지막, 정말 마지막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이 구지뽕이 뭐다 한 번만 정리하고 끝내죠.
예. 예. 아, 구지뽕은 누구나 다 먹을 수 있는 건강식품이다. 따뜻한 음식이기 때문에. 이게 많이 먹으면 탈이 나는데 이건 따뜻한 음식은 탈이 안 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구지뽕은 뭐 이게 지금 뭐 항산화 효과도 있고 여러 가지 효과가 있으니까 누구나 다 키우셔서 드셔도 아무런 탈이 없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몸에는 많이 도움이 되니까.
그러면 오늘 이번에는 구지뽕은 건강을 위해서 뭐 예를 들어서 한 주부터 한 10주 사이 정도 형편에 맞게 길러서 드시는 것을 권한다.
예. 예. 예.
이걸로 알고 강성식 건강먹거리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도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